안녕하세요, 뻥태기입니다. <laughs> 제이와이피. 자, 오늘 드디어 차팔계로 오 시리즈 오삼공이를 뽑으신 저희 구독자분께서 모든 차 작업이 다 끝나고 이렇게 또 리뷰를 한번 해봅니다. 자, 오삼공이 한번 보실까요? 이번에 새롭게 나온 오삼공이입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이긴 하죠. 또 할인도 또 오 시리즈 중에서 제일 많이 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모델이에요. 네, 어, 일단은 오 시리즈 이번에 lci 전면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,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 탑재가 되고, 예, 그 다음에 그릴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기본 장착으로 되어 있는 이제 크롬 그릴 이렇게 되어, 되어 있죠. 전면부의 디자인을 보시면 굉장히 이쁩니다. 그리고 원래 기본 오 시리즈하고는 굉장히 다른 모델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펜더의 덕트, 그 다음에 썬팅은 이제 글라스 틴트, 네, 선셋으로 제가 작업을 좀 해드렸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되어 있죠. 아무래도 이제 엠포포 브레이크 들어가니까. 그리고 휘발유, 휘발유의 기반 모델이고요. 네, 그리고 전기 충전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뒤에 리어를 보시면, 네, 뭐 뒤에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이뻐졌죠. 테일 램프도 굉장히 간결해지고 굉장히 이뻐지고, 그 다음에 오삼공이 엠블럼 보이시고요. 그리고 트렁크를 딱 열었을 때 또 이렇게 또 사은품 또 챙겨 드려야죠, 여러분들. 예. 아무래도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 차다 보니까 트렁크가 약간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많이. 예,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오삼공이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이제 보증이 팔 년 이십만 킬로, 팔 년에 이십만 킬로고요. 여기 보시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네, 전기 충전, 네, 이런 식으로, 예, <laughs> 이렇게 전기 충전 포트가 이렇게 있고요. 아무래도 전기 충전 때문에 조금은 이제 불편하신 부분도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연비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실내 한번 보실게요. 자, 오삼공이 실내 모습입니다. 어, 기존의 오 시리즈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죠. 계기판도 이제 에코, 이드라이브 계기판 모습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엘씨아이가 내비게이션 굉장히 커졌죠. 네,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내비게이션도. 그 다음에 뭐 기어봉 이런 거는 이제 똑같은 모습이긴 한데, 일렉트로닉, 네, 하이브리드, 원래 보통 컴포트, 이제 스포츠, 에코 모드인데 이렇게 나와 있고, 전기 충전, 네, 배터리, 서라운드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소프트 클로징, 네, 소프트 클로징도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문을 닫게 되면 압축도어 당겨주는 타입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리어 같은 경우도 오 시리즈가 이렇게 보면 굉장히 넓어요. 네, 좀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스피커가 이번에 기본적으로 이제 하만카돈, 네, 하만카돈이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트위터까지 같이.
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, 네, 저를 또 믿고 또 계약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차가 출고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출고가 되게끔 노력을 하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만큼 또 서비스를 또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다 좋아요. 네, 여러분들. <laughs> 너무 비엠더블유만 계약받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들어가세요.